이게 이제 페루 말로 곡물의 어머니랍니다.
아, 곡물의 어머니?
곡물의 어머니.
네.
그리고 유엔 식품농업기구가 올해를 이 곡물의 해로 정했어요.
아, 어,
올해가 얘 해예요. 이 곡물의 해.
힌트를 좀 줘봐요.
힌트를 또 달라고요.
네.
아, 근데 분명히 처음에 안 맞춰도 상관이 없다라고 근데요.
그래요. 네.
근데 왜 자꾸 힌트를.
그래도 힌트를 좀 주셔야죠.
아, 그래도 힌트를 달라고요?
그럼요.
그러면 좀 더 크게 한 번만 더 들려드릴게요.
네. 네.
크게.
감 잡으셨나요?
뭐가 들렸습니까? 어떤 말이 들렸나요?
하나도 안 들어.
와! 뭐 이랬잖아요.
그랬는데 못 들어요.
그래도 뭐 한 음절도 안 들렸어요? 전혀 이제 못 맞히시는 것 같으니까 그냥 정답을 공개할게요.
네. 네.
예, 힌트는 더는 못 드릴 것 같아요.
그렇죠.